외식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외식 체인점을 고를 때 염두에 두어야 할 여섯 가지 핵심 사항 중에서 두 번째, 프랜차이즈 수수료 및 로열티 등 재정적 지출 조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식 체인 프랜차이즈를 고려할 때 이와 관련된 재정적 지출 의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의무에는 초기 프랜차이즈 수수료, 지속적인 로열티, 마케팅 및 광고 비용 및 기타 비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각 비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초기 프랜차이즈 수수료. 초기 프랜차이즈 수수료는 외식 체인의 프랜차이즈로 가입하기 위해 지불하는 비용입니다. 수수료는 브랜드와 위치에 따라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초기 프랜차이즈 수수료에는 프랜차이저가 제공하는 교육, 사이트 선택 및 기타 지원 서비스 비용이 포함됩니다. 둘째, 진행 중인 로열티. 진행 중인 로열티는 브랜드 이름, 상표, 외식 체인의 기타 지적 재산권을 사용할 권리에 대해 가맹점이 가맹점에 지불하는 수수료입니다. 이러한 로열티는 일반적으로 프랜차이즈 총 매출의 일정 비율이며 브랜드와 위치에 따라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로열티에는 교육, 마케팅 같이 프랜차이저가 제공하는 지속적인 지원 서비스 비용이 포함됩니다. 셋째, 마케팅 광고 비용. 마케팅 및 광고 비용은 브랜드를 홍보하고 고객을 가맹점 위치로 유도하는 것과 관련된 비용입니다. 이러한 비용에는 지역 광고, 전국 광고, 홍보 자료, 기타 마케팅 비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부 외식 체인점은 가맹점에게 총 매출의 일정 비율을 마케팅 기금으로 기부하도록 요구하는 반면 다른 체인점은 별도의 마케팅 및 광고 수수료를 받습니다. 넷째, 기타 비용. 외식 체인 프랜차이즈와 관련된 기타 비용에는 임대료, 장비, 재고, 보험, 기타 운영 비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은 가맹점 운영의 위치와 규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프랜차이즈 수수료와 로열티 비교. 프랜차이즈 수수료와 로열티를 비교할 때 프랜차이즈가 유지되는 동안의 총 발생 비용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초기 프랜차이즈 수수료와 프랜차이즈 계약 기간 동안의 지속적인 로열티를 모두 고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맹점은 또한 프랜차이즈에서 제공하는 지원 서비스 수준은 물론 브랜드 인지도와 성장 수익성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초기 프랜차이즈 비용이 높을수록 더 높은 수준의 지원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다 확고하고 성공적인 브랜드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높은 로열티는 가맹점의 수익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재정적 성공을 달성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맹점은 가맹비, 로열티 및 기타 재정적 의무에 대한 세부 정보가 포함된 가맹점에서 제공한 프랜차이즈 공개 문서를 주의 깊게 검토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식 체인 프랜차이즈는 기존 브랜드에 대한 교육과 지원, 입증된 사업 모델과 같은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 프랜차이즈 비용, 지속적인 로열티 마케팅 및 광고 비용, 기타 비용을 포함한 재정적 지출 의무를 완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